여러분 안녕하세요. 퀴즈를 통해서 용산의 동네 곳곳을 소개해드리는 유퀴즈 온 더 용산. 저는 용산아이티비의 꽃 백일홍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용산공예관 사 층에 마련된 야외 공연장인데요. 스튜디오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야외로 나오니까 너무 기분이 상쾌하고 새롭습니다. 봄 내음이 좀 느껴지시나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동네는 바로 이 용산공예관이 자리한 동네인데요. 궁금하시죠? 바로 이곳입니다. 유퀴즈? 네, 오늘 저와 함께 한남동을 소개해 주실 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남동의 외국인 명예통장 라힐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아, 너무 예쁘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 아제르바이잔에서 오셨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 아제르바이잔을 좀 생소해하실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거든요. 아제르바이잔 어떤 나라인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아제르바이잔은 사실 한국에, 한국하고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나라예요.
음.
한국까지 열두 시간이 걸려요. 네, 네, 맞습니다.
열두 시간이요? 그것도 경유해서?
네, 경유해서 열두 시간이 걸리고요.
어.
북쪽으로는 러시아, 아래쪽 이란, 그리고 터키, 아르메니아 이렇게 어, 국경을 짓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먼 나라, 아제르바이잔에서 한국으로 오셨다는 것 자체가 저는 도대체 어떻게 오시게 된 건지 궁금하기도 하고, 아제르바이잔에 한국이 좀 많이 알려져 있나요?
어, 제가 한국으로 오기 전 이천팔 년까지만 해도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음.
그때 이제 새롭게 한국 드라마라든지 한국 영화가 아제르바이잔으로 진출하고 있었는데요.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마침 이천팔 년에 정부 초청 장학생이라는 프로그램에 제가 지원을 해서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한국 정부에서 아, 한국으로 아제르바이잔 학생을 초대를 해서 오 년 동안 어, 교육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오. 음.
그걸 통해서 왔습니다.
이 외국인 주민 명예통장을 지금 하고 계신데 요거는 또 어떤 계기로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저는 저하고 비슷한 상황에 지금 처해 있는 외국인들의 그런 고충이 다 이해가 돼요.
음.
그래서 저도 어, 그런 분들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용산구청에서 명예통장을 모집하는 그런 글을 보고, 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그런 외국인들 도와줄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신청하고 되-, 되고 또 선정됐습니다.
음. 이 통장 활동은 어떤 거를 보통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제 우리가 주로 하려는 거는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듣고 고민을 듣고 그거를 용산구청에 말씀을 드리고 그런 부분들을, 어, 힘든 부분들을 해, 해소해 나가는 그런 일인데요.
음. 약간 중간 다리 역할을 하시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한남동의 외국인 명예 통장으로서 어, 한남동은 내가 잘 알지, 뭐 나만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명소가 있을까요? 맛집도 좋고 장소도 좋고요.
제가 일하고 있는 주한 아제르바이잔 대사관 그 뒤쪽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남산공원이 있어요. 네, 정말 경치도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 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언제 가도 아름다운 곳이에요.
남산공원. 음.
그래서 저는 점심 되면 도시락을 싸서 거기에 가서 점심을 거기서 먹기도 하고 산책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제 또 날도 풀렸으니까 주말에 남산공원에서 데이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남동을 정말 사랑한다는 게 느껴지는데 과연 사랑뿐만 아니라 속속들이 잘 알고 계신지 퀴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저희가 오늘 세 문제를 준비를 했는데 이 세 문제 맞히시게 되면 어, 백만 원은 못 드리고 <laughs> 소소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세 문제를 다 맞히시는 게 아니라 하나만 맞히셔도 선물 드리니까요. 너무 걱정 마시고, 자, 이제 퀴즈 드리겠습니다.
네.
유퀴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길은 어디일까요? 한남동에 있는 이 길은 예부터 기우제, 기설제를 지내던 이곳 근처 마을인 데서 유래됐습니다. 이 길의 초입에는 천구백칠십육 년 국내 최초로 개원한 한국 이슬람교 서울중앙성원이 자리 잡고 있어서 주변에 할랄푸드 음식점이 굉장히 많은데요. 때문에 이국적인 풍경은 물론이고 여러 카페와 공방으로 젊은 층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길은 과연 어디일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딘지는 아는데 길 이름을 말씀을 드려야 돼서.
이 길, 네, 이름을 기우제를 지내던 곳과 관련이 있는 길이에요.
잠시만요.
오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삼, 이, 일.
어, 모르겠어요.
아, 첫 번째 문제 너무 어려웠나?
아,
어, 정답은 우사단길이었어요. 들어보셨어요?
네, <laughs> 알고 있었어요.
아, 이거 봐. 이거 아는 건데 문제로 나오면 모른다니까.
아, 어떡해.
이, 네, 맞아요.
이게 돌려서 말하니까 뭐, 뭐, 이런, 그렇게까지 생각한 적이 없었죠.
이, 그쵸. 뜻을 잘 모르셨을 텐데 우사단이 기우제를 지냈던 그 제사를 지냈던 단이 있는 그 동네에서 비롯된 말이거든요.
네, 우사단길. 음,
근데 기우제 혹시 뭔지 알고 계셨어요?
아니요.
아, 이게 비가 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제사 지내는 그런 옛날부터 그런 게 있는데
아, 잘 아는 곳인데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도 하나 더 배웠으니 좋아요.
아는 만큼. 아, 네. 이제 어디 가서 딱 자랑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우사단길.
우사단길 뭔지 아냐고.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아쉬운 마음은 잠깐 또 접어두고 다음 문제 맞히시면 되니까 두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어디일까요? 우리의 전통 문화를 알리고 공예 문화 산업을 진흥하고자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한남동에 개관한 이곳은요. 개관 이후에 전통공예품 전시와 판매, 또 뭐 일자리 창출, 공예가 활동 지원, 교육 프로그램 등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한국 전통공예의 우수성과 아름다움을 알리고 있는 곳인데요. 한남동 모던 헤리티지 문화거리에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정답! <laughs> 용산공예관?
아, 정답입니다. 요거는 뭐 문제 나올 때부터 막 그래, 나 여기 알아 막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네.
오늘 우리가 있는 이곳이 용산공예관이잖아요. 평소에 자주 오시나요, 여기는?
네, 여기 일 층에 있는 용산공예관 전시회 하는 데를 자주 와봤고요. 여기 위층에는 잘 안 와봤어요.
음,
그런데 오늘 와보니까 정말 아름다운 경치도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너무 잘 해놨죠. 또 공예품이 아름다운 거를 볼 수 있어서 또 좋은 취지의 공간인 것 같고, 원래는 이 용산공예관에서 뭐 도자, 금속, 목칠, 칠보, 종이, 섬유공예, 전통 한복 체험 뭐 이런 것까지 일일 체험도 할 수 있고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그런 정규 강좌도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현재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쉽게도 부분만 개방을 하고 있어서 이런 교육 프로그램은 잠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래도 사 층 전시실이랑 일 층에 있는 전통 공예품 판매장은 이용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기분 좋게 마지막 문제로 넘어갈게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한남동은 천구백삼십육 년 고양군 한지면에서 경성부로 편입될 때 이 한남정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가 해방 이후에 이 정이라는 게 일본식 표현이어서 동으로 바뀌어서 한남동이 됐는데요. 여기서 문제입니다. 도심 속의 배산 임수라고 불리는 한남동의 이름은 이것과 이것의 앞글자를 따서 지어진 이름입니다. 이것들은 무엇일까요? 한남동, 약간 이 배산임수가 어, 알아요?
알아요. 네.
네, 정답은?
배산임수는 아는데 한남동이 지금 문제네.
아, 이 산과 물이죠.
네, 산과 뒤쪽에는 산, 앞쪽에는 물, 배산임수.
그죠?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좋은 풍수지리적으로 좋다 하는 게 한, 남, 동.
그렇죠. 한, 남,
저 앞에 우리 무슨 강 있죠?
아, 한강하고, 한강하고 남산.
정답입니다. <laughs> 이번에 약간 확신이 없으셨는데 맞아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한강이랑 남산의 앞글자를 따서 한남동이에요.
아, 맞아요. 아, 이름 정말 잘 지었네요.
어, 그쵸. 잘 지었죠.
<laughs>
유퀴즈? 네, 저희가 이 세 문제 중에 하나라도 맞히면 선물을 드린다고 했는데 오늘 가뿐하게 두 문제를 맞히셨으니까 저희가 선물 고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저희 그 유퀴즈 온 더 용산 선물백이라고 해서 유용백이에요.
어, 이름 창의적이네요.
정말 그쵸? 이 생활에 유용한 물건들이 가득 들어있는 유용백인데 여기서 한번 골라주시면 되세요.
<laughs>
좀 흔들어 볼까요?
네.
<laughs> 네. 과연 하나만 고르셔야 돼요. 하나만.
하나.
<laughs> 어, 고르셨습니다. 가방은 저 주시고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거. 과연 떼배곡 광내자 세트예요.
저희가 아주 유용한 물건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직접 어, 우리 피디님이 직접 가져다 주셨는데 <laughs> 어, 무거워. 진짜 묵직해요. 자, 전달식 아, 축하드립니다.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희 목욕용품 세트로 슬리퍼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네, 예쁘게 유용하게 잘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유퀴즈? 네, 유퀴즈 온 더 용산 그 첫 번째 시간은요. 한남동의 명예 외국인 통장인 라힐 씨와 함께 해봤는데요. 라힐 씨 어떠셨어요?
아, 정말 유익한 시, 시간이었어요. 저는 그래도 한남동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 모르는 거 아직도 많구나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가 정말 좋은 자극제가 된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좋고요. 앞으로 라힐 씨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